번성의 싸움에 승리한 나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우리 주공 조맹덕의 죽음이었다. 주공, 난세의 끝, 당신에게 바치고 싶었다. 슬픔 속에 우리들은 조비님을 주공으로 하여 새로운 한 걸음을 내디뎠다. 난세가 끝날 때까지 나의 싸움도 끝나지 않는다. 다음 싸움의 땅은 위의 영토인 진창. 그 땅에 있는 성에서 공격해오는 촉을 맞아 싸운다. 이 조자요, 위를 지키는 방패가 되리라.
조인, 이전의 훌륭한 승리, 향후 싸움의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. 하지만 촉은 아직껏 저항해 진창도에서 잔뜩 벼르고 있습니다. 진창은 위의 요충. 그 땅에 우리 군의 기술을 결집한 왜성이 있습니다. 이 기회에 위의 기술을 시험하기로 합시다. 조인님께서는 동문의 수비를 맡아주시오. 또 기회를 보아 성 밖에 전개된 적병기를 파괴해 주시오. 부탁하겠소. 제갈량 녀석, 어설픈 짓을. 정문의 수비는 학수와 수성 병기에게 일임, 그 외의 군대로 적의 병기를 파괴한다.
병기의 파괴는 저에게 맡겨주십시오. 여러분은 곡문의 수비를 부탁하겠어요.
적의 충차, 성벽을 공격 중!
내 공격을 받아칠 수 있겠느냐?
다음은 지지 않겠다.
적장을 제거했다.
적의 운제가 접근하고 있습니다.
나 싸우길 원한다.
주의를 어지르지 마라. 집중하라. 적 거점의 어딘가에 병기구가 있을 것이다. 그것을 찾아내 쳐부수라.
바보 같은 있을 수 없어. 적장을 제거했다.
공명님은 고전할 것을 읽고 있었군요.
내가 날려버려 주겠다.
오지 않는다면 이쪽에서 갈 따름이다. 기대한 대로의 활약이구나.
병기 따윈 내 앞에서는 무의미. 철벽의 수비란 강하고 흔들림 없는 혼으로 이루어지는 것. 자, 얼마든지 오거라.
다음엔 지지 않을 테다.
적장을 제거했다.
이 방어의 요충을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?
좋아. 이것으로 적은 새로운 충차를 쓸 수 없겠지.
나와 싸워주시오. 시기상조였나? 여기는 물러나자.
적장을 제거했다.
기대한 대로의 활약이구나. 어? 아직 병력을 가지고 있었는가?
적 병기로 인해 우리 군의 수송 병기가 피해를 입었습니다.
제갈량 녀석! 이러한 물건까지 꺼내다니! 좋아. 이것으로 적은 새로운 운제를 쓸 수 없겠지.
제가 막아보겠습니다.
이것이야말로 나의 진모 원료다. 자, 되물리치는 것이다.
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아요.
적장을 제거했다.
저그나마 아름답게 지게 해드리지요.
나이는 관계없어.
예상보다 만만치 않은 것 같군.
훌륭한 솜씨.
보답을 받으셔야죠.
왔느냐 제갈량. 자신의 무책을 부끄러워해라.
우리의 아름다움을 가슴에 새겨줍시다.
앞으로 조금입니다.
이 후퇴는 다음을 위한 포석입니다.
적장을 제거했다.
<laughs> 사람에 의한 싸움도 병기에 의한 싸움도 우리 군 쪽이 능숙하다. 촉군은 이것으로 두 번 다시 진창성엔 접근할 수 없을 것이다. 약해 빠진 촉을 공격할까? 어부지리를 노리는 오를 잡을까? 다음에 한 수가 중요하다. 어느 쪽이라고 해도 결과는 보이지만.
새로운 호위 이 호.